입맛이 없을 때 해결 방법. 입맛이 없는 날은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있는 일이에요. 음식을 즐기지 못할 때 우리 신체는 영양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에너지도 부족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입맛이 없을 때를 대비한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로는 다양한 요리를 시도해 보는 것이에요. 새로운 요리를 만들어 보거나 다른 음식을 시식해 보면서 자신이 원하는 맛을 찾아보세요. 다양한 식재료와 조리법을 통해 새로운 입맛을 발견할 수도 있답니다. 두 번째는 건강한 간식을 즐기는 것이에요. 과일이나 견과류, 요거트 등 건강한 간식들을 섭취하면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입맛을 돋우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식사 시간을 정해두는 것이에요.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가지면 신체 시계가 조절되어 입맛도 자연스럽게 돌아올 수 있답니다. 네 번째는 음식을 조리하는 과정을 즐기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요리 프로그램을 시청하거나 요리 동영상을 보며 새로운 요리에 도전해보는 것은 입맛을 자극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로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스트레스는 입맛을 줄이는 요인 중 하나일 수 있기 때문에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활동을 통해 입맛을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입맛이 없을 때를 대비한 5가지 해결 방법은 다양한 요리 시도, 건강한 간식 섭취, 규칙적인 식사 시간, 요리하는 과정 즐기기, 스트레스 관리가 있어요. 새로운 요리를 시도하고 건강한 간식을 즐기며 식사 시간을 지키고 요리하는 과정을 즐겨보세요. 그리고 스트레스를 관리해 입맛을 되찾으세요. 입맛을 찾게 되면 더욱 풍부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욱 즐거운 식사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